전문가들이 있죠. 우리 삶 속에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이 전문가들은 자기 분야에서 최고예요. 만약 어떤 상황에서 비전문가와 전문가가 서로 다른 의견을 내놓는다면 당연히 우리는 전문가의 말을 듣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이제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배를 타고 가는 이제 바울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항해 또 날씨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비전문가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금 항해를 시작하면 큰 위험에 빠질 거라고 경고하죠. 바울을 로마로 데려가야 할 의무가 있는 이 근위대 대장은 날씨와 항해에 대해 잘 아는 이 전문가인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고 여행을 시작합니다. 근위대 대장이 항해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 이 비전문가인 바울의 말을 듣는 것보다 경험이 많은 전문 이 뱃사람의 말을 듣는 게 당연했죠. 처음에는 여행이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바울의 반대를 무릅쓰고 여행을 시작한 뱃사람이나 근위대 대장은 아마 저 바울 자기가 뭘 안다고 비웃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문제가 생기죠. 날씨가 갑자기 좋아지지 않아서 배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버렸습니다. 여러 날 동안 계속되는 풍랑 속에서, 폭풍 속에서 살아날 희망까지 다 포기해야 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바울을 듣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후회했겠죠. 하지만 후회해도 이미 늦었습니다. 어쩌면 항해에 익숙한 사람들의 말을 들은 근위대장은 아무런 잘못이 없어요. 왜냐하면 누가 봐도 죄인이고 항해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이 비전문가인 바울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이 당연한 결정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 항해에 찬성을 할 때 바울 한 사람만 반대를 했기 때문에 다수결의 원칙을 강조하는 민주적인 방법을 봐도 바울의 말을 듣지 않은 게 잘못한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이제 민주적 다수결의 원칙을 강조하는 민주주의의 함정이죠. 다수의 사람들이 하지 않는 옳지 않는 소리가 진리 대신 하나님 한 분의 목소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우리는 그 한 사람의 목소리가 진리인지를 당시에는 구분을 못하고 많은 사람들, 다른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 가다가 이제 사고가 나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근위대장이 바울의 말, 비전문가였던, 항해에 대해서 비전문가였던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전문가들의 말을 듣고 큰 위험에 빠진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상식적인 말이나 전문가의 말을 듣고 우리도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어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데요. 저는 여러분에게 전문가의 말을 무시하고 그 분야의 전문가도 아니지만 그냥 신앙이 좋다는 이유로 그 전문가들과 반대되는 사람의 말을 항상 들으십시오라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는 많은 사람들이 또 말하고 상식이 강조될 때에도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 한 분의 음성을 이제 구별해야 될 때가 있다는 거죠. 물론 그게 구별하기가 힘들어서 우리가 많이 고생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또 따르면 그래서 어려움을 없으면 좋겠는데 그게 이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 속담에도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라고 했죠. 사람은 누구도 실수를 하기를 원하진 않지만 항상 실수나 실패 없이 살 수가 없습니다. 또 아무도 우리의 삶을 내가 원하는 대로 또 갈 수가 없죠. 이처럼 우리의 삶이 내 뜻대로 펼쳐지지 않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미 결과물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는가? 바로 다른 사람을 원망한다거나 그러한 결정을 내린 나를 나무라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바울이 바로 그랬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27장 22절에서 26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제 사고가 다 터지고 나서 이러죠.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가 가이사 로마 황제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모든 사람들이 지금 낙담하고 있는 상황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희망과 생명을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들은 이제 다 죽었다고 포기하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말씀을 놓지 않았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23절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이 환경을 바라보고 낙심할 때 하나님의 사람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바람에 흔들려서 불안하지만 이런 배를, 흔들리는 배를 지탱하는 이 닻과 같죠. 바울이 지금 풍랑으로 모든 것을 잃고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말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낙심할 수밖에 없는 지금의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살아가죠. 대한민국이 이제 6.25 전쟁으로 이제 황폐해졌을 때, 전쟁 다 끝나고 났을 때, 그런 참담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다시 일어났습니다. 나라를 다시 세웠습니다. 사람들은 역사 속에서 당하는 어려움의 정도가 다 달라서 그렇지, 이 땅에 호흡하고 살아간 사람이나 그리고 지금 호흡하고 살아가는 우리, 앞으로 장래 세대도 다 누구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갔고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어려움을 지나간다고 해도 모두가 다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건 아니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다 갖고 있지 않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씨앗에 비유하셨죠. 어떤 씨는 열매를 잘 맺고 어떤 씨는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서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리고 돌밭에 떨어진 씨는 말씀을 들을 때 기뻐하며 즉시 받아들이지만 그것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지 못하고 잠시 견디다가 그 말씀 때문에 고통이나 핍박이 오면 곧 넘어지는 사람이다. 또 가시덤불 속에 떨어지는 씨는 말씀은 듣지만 이 세상 걱정과 재물에 대한 유혹 때문에 말씀대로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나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들이, 그리고 그것을 지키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시죠.
누구나 다 걱정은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지금 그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이 다 믿지 않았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않았고 마음에 간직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바울이 한 말이 옳은 것이 증명되었을 때 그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파했고 용기를 주지요. 이것이 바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먼저 믿고 알게 된 우리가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귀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맡겨두신 그곳에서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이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죠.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희망을 찾게 되는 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사도행전 27장 24에서 26절을 돌아가 보겠는데요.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 이 바울 한 사람 때문에 사실 배에 있던 사람이 다 구원함을 받게 되죠. 24절에 보시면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하나님의 천사가 하시는 말씀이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가 로마 황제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으니 라는 표현이요. 24절에 바울이 지금 로마에 가야 돼요. 황제 앞에 서야 돼요. 재판 받으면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랬는데 이 사람 로마에 가야 되는 바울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바울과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들도 다 살려주신다라는 말씀 있습니다. 아마도 이 사건이 처음 일어났을 때 이 사람들 좋은 날씨 생각하고 바울 원망했고 탓하다가 사고를 당했는데 이날 바울을 믿지 않았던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을 다 물속에 빠져 죽이시고 겨우 바울만 살리신 게 아니라 바울과 함께 그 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다 살리시는 거예요. 그날 그 바다에요. 바울이 탄 배만 있지 않았겠죠. 다른 배들도 야, 이거 날씨 괜찮은데 겨울이지만 날씨 괜찮네, 우리 가자 하고 많은 배들이 그 바다에 있었겠죠. 그런데 오직 바울이 있는 그 배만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왜요? 바울 한 사람 때문에. 이러한 일이 예수님 시대에도 있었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가실 때 큰 광풍이 나서 배에 있던 사람들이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제자들도 큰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날 갈릴리 호수에 광풍이 일어나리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많은 배들이 또 있었겠죠.
그런데 많은 배들이 다 피해를 입을 때 예수님이 함께 하셨던 그 배에 있었던 제자들만 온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바로 이 세상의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유일한 소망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을 모르는 똑똑하고 힘이 있는 사람들이 이끄는 것 같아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 때문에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신다는 거죠. 구약 성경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 거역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막 징계의 채찍을 내리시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막 참으세요. 잠깐 보류하시죠. 멈추십니다. 그럴 때마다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 있는데 그게 바로 다윗 때문에 라는 표현이에요. 다윗 때문에. 이스라엘의 공식적인 왕, 사울 다음에 왕 다윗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다윗 때문에 후손들이 잘못할 때마다 어휴, 내가 너네 다윗 때문에 이번에 참는다. 그리고 하나님이 넘어가시고 넘어가시고 진노를 늦추시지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의로우심 때문에 우리가 잘못해서도 아휴, 아버지가 회초리를 차리려고 해도 아휴, 내가 예수 때문에, 우리 큰아들 예수 때문에 내가 참는다 하고 지나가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 아무리 험해도 아무리 악해도 하나님이 진노의 그 회초리를 잠깐 보류하시고 멈추시는 이유는 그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이 이 세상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때문에, 바울 때문에 바울하고 함께 있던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은 것처럼 의로우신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이 또 참으시고 참으시고 여러분이 속한 가정에, 사업터에, 직장에도 그리고 사회와 국가에도 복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거지요. 우리는 희망을 잃고 표류하는 이 세상에 희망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25절에서 바울이 힘있게 하는 말을 좋아해요. 바울이 이러죠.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가 내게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나는 나에게 지난 어젯밤에 꿈속에서 나타나신 그 천사의 말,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되리라고 믿습니다라고 지금 좌절하고 죽어가고 낙심하는 영혼들에게 바울이 힘을 주는 거죠.
그처럼 낙심하고 힘들 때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사업터에서도 학교나 공부와 진로에서도 교회도 우리 어떡하지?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될 말 25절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안심하세요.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리라 믿습니다 라고 용기를 줘야 되죠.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알게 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상황 보면 낙심하지만 여러분 안심하세요. 잘 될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계속 반복해주고 격려해주는 거죠. 왜냐하면 말에는 힘이 있고 반복해서 말할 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지요. 여러분 자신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큰 회사나 학교 모든 단체들이 어느 날 갑자기 크게 되지 않았죠. 다 자기 집에서, 방에서, garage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잖아요. 하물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장래에 보이지 않은 것을 난 이렇게 될 거야 하고 처음부터 시작해 나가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고 다시 일어나고 어려움이 있고 일어나고 꿈을 이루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요 다시 일어나야죠. 상황을 보고 절대 낙심하면 안 됩니다. 또 일을 하다 보면 잘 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변치 아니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바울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옆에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옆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 주시지요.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사시면서 많은 어려움과 핍박을 받으셨지만 인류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25절 있는데요. 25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한 번 더 읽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여러분 힘내십시오. 우리에게 부활과 천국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